여기는 언덕 위의 부촌마을 힐스테이트입니다.
How many unit?
2,000 something unit.
제법 언덕 위에 옹기종기 큰 주택들 2000세대가 모여 사는 마을입니다. 그곳에는 고달픈 물장수와 그리고 과일을 따는 세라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을 그곳으로 초대합니다. 이곳은 나이지리아 아부자 힐스테이트 사이드입니다. 언덕 위에 예쁜 집들 그리고 부촌마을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2000여 세대가 함께 살아가는 곳입니다. 그곳에는 고급 주택들과 아름다운 정원이 있습니다. 주택 입구에는 이렇게 자동문이 있는데요. 한번 가까이 가서 볼까요? 아, 자동문이 아니군요. 사람이 손으로 올리고 내립니다. 신기해서 자세히 관찰을 해봤습니다. 연실차가 들락거리고 사람이 손으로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합니다. 이곳 나이지리아도 봄입니다. 정원사의 손길이 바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마을에는 아주 아름다운 정원들이 많습니다. 앞에 보시는 것은 기니파울입니다. 가금류의 일종인데 이 마을에는 기니파울을 포함해서 가정집 앞에 정원에 공작새, 닭, 칠면조 등을 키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도 집주인이 취미 삼아서 기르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정원과 함께 우리는 한번 이 마을 2000여 세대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ow many unit?
So it's like 2,000 something unit.
Ah, 2,000 something?
Yeah.
Wow, many, many house. Okay, let's go.
How many people in your family?
One wife, two children. Boy and girl. Boy and girl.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Hi. Hello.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제가 산책을 하다가 만난 경비원과 함께 이 마을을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마을의 총 길이는요, 돌다 보면 4km에서 약 5km 정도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나이지리아에서 이렇게 단층 건물로 estate 안에 큰 주택가가 있는 것은 사실 흔하게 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은 부자들이 모여 사는 마을을 아프리카에서 촬영해서 보내드린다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전해드리는 좋은 음악과 함께 그리고 이 마을의 아름다운 정원, 그리고 정원에서 이루어지는 또 다른 고달픈 노동자들과 함께 이 마을을 편안한 마음으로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100 kg? Wow. This is very heavy. Are you okay?
네, 시멘트로 만들어진 투박한 역기네요. 저도 어렸을 때 시멘트로 만들어서 역기를 했던 경험이 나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큰 거는 하나에 100kg, 중간은 60kg, 제가 든 것은 30kg짜리입니다. 왼쪽 멀리에 테일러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테일러는 재봉사입니다. 이렇게 미싱을 들고 다니면서 옷을 꿰매주기도 하고 재봉일을 해주기도 하고 단추를 꿰매주기도 합니다. 참 정말 신기하죠? 들고 다니는 재봉틀인데요. 이 재봉틀이 이 사람의 어떻게 보면 생명줄이고 가족들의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한번 지켜보실까요? 자, 지금까지 제법 솜씨가 좋은 인기 많은 테일러 재봉사였습니다. 이름을 알 수 없는 수많은 나무와 이름을 알 수 없는 수많은 꽃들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고 집 앞에는 공작새가 자유롭게 활보를 하고 있습니다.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
지금부터는 이 부자 마을에 물을 대주고 있는 물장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높은 언덕 꼭대기 집까지 물을 대주고 있습니다. 마을의 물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10여 명에 가까운 물장수들이 물을 대줍니다. 북쪽 하우사 지역에 사는 무슬림들이 대부분 이곳에서 물장수를 하고 있는데요. 무슬림 말로는 메로와라고 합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water vendor, 우리말로는 물장수가 되겠습니다. 총 200km가 넘는 리어카를 끌고 높은 고지까지 고달프게 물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물 한 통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100원입니다. 10통이니까 1,000원이겠죠. 얼마 전에는 물장수 한 사람이 팔이 없는 물장수였는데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해서 한쪽 다리마저 잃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렇게 휘어진 바퀴만큼 고달픈 물장수의 하루의 일과는 이것으로 시작해서 종일 이것으로 끝납니다. 저는 이 순간에도 남의 집 담장 밑에 쭈글들여서 앉아서 물을 받고 있는 물장수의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려서 마음이 무척 아팠습니다. 이 부자 마을에 고달픈 물장수가 있는가 하면 바로 앞 한 발만 건너면 이렇게 빈민가 회색마을이 또 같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꽃으로 쌓여있는 마을과 반대로 바로 건너편에는 온통 쓰레기가 산더미로 쌓여있고 하루를 벌어서 하루를 연연하는 빈민가의 모습을 바로 앞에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Just admit that you're just Afraid. Let go of all your
이 부잣집의 정원들에는 이 아름다운 꽃들이 집주인 부자만큼이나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stand up
누구라 할 것 없이 각 가구 주택 앞에는 이렇게 화려한 나무와 화려한 담장 그리고 화려한 꽃으로 이렇게 새봄을 맞이하면서 자기 자태에 마음껏 취해 있는 것 같습니다.
Can live a better day. Better day. Then we can live a better day. Rise from the ashes, from the anger, from the war.
Morning.
Let's come together, lift your spirit for the cause. We should be equal, should be living free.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All together, one and all. Let's live a better day.
Good morning, Sarah. How are you doing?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7세 소녀 세라입니다. 세라는 옆에 무슬림 마을의 빈민가의 소녀입니다. 이름 모를 주인집의 허락도 받지 않고 구아바 나무에 올라탔습니다. 세라는 무엇 때문에 이 나무에 올라타서 구아바 열매를 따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이른 아침 겁없이 나무 위에 올라가서 남의 집 담장 앞에 구아바 나무를 타고 있습니다. 세라는 무표정한 표정으로 열심히 구아바를 따서 밑으로 던집니다. 그리고 한쪽 가지에서 양이 한차 던지 또 한쪽 가지에 올라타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구아바를 따고 있는 세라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좀 착잡했습니다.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생소한 열매 구아바, 구아바를 검은 봉투에 열심히 담습니다. 저는 세라에게 식빵 한 봉지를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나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이 마을에는 작은 구멍가게들이 있습니다. 물을 대주고 음료를 대주는 이런 상가입니다. 그런가 하면 노동자들이 이용하는 이런 작은 구멍가게, 우리나라 편의점 25시 같은 편의점입니다. 빵, 계란, 설탕, 슈가 등이 있습니다.
있죠.
목이 말라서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려고 그랬더니 아이스크림통이 닫혀있네요. 열쇠로. 전기사정 때문입니다. 노동자들이 먹는 물입니다. 물 한 봉지에 50원 정도 합니다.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아하, 이분은 새총을 들고 언덕 위에 새를 잡으러 간답니다. 김대수 씨, 28번. 혹시 한국에서 보고 계십니까? 본인의 옷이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서천FC, 제 고향입니다. 아, 여기에도 있네요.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우리가 흔히 아프리카 영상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보통은 기근과 가난, 그 다음에 전쟁, 폭력, 테러, 그리고 의료시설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근데 오늘은 아프리카의 부자 마을을 돌아보면서 그 속에 또 고달프게 노동하는 노동자의 모습과 그리고 부자 마을의 정원을 둘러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나이지리아 아부자 과람파 힐 스테이트 사이드였습니다. 감사했습니다.